안녕하세요. 저는 김효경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반짝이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반짝이 슬라임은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눌려놨어요.
우와, 그 앞에 있는 거 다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무슨 색깔 또 만드실 건가요?
음, 이제 핑크색을요.
헉, 핑크색 너무 예쁘겠는데요?
네. 일단 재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숟가락이랑 작은 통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 인공 눈물, 그 다음 목, 어, 물풀이 있고 또 베이킹소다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그 다음 반짝이 가루도 필요해요.
반짝이 가루는 어디서 팔아요?
알파몽고요.
그렇군요. 하나에 얼마예요?
어, 하나에 이공공공 반짝이 가루 이렇게 해서 저도 모르겠어요.
이공공공이면 얼만가요? 너가 사온 거 아닌가요? <laughs>
엄마가 샀죠. 이제 만들어 보세요. 일단 요거부터 써야 돼요. 그 다음 목공용풀부터 써야 돼요.
그럼 목공용풀 아닌 것 같은데.
목공용풀 맞습니다.
물풀 아닌가요?
아, 물풀입니다. 까먹었어. 짜고 싶은 대로 짜세요.
많이 짜실 건가요?
저요?
네.
조금이요. 됐다.
그렇게 나오는데 뚜껑을 닫아버리시나요?
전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안 그러시면 안 되나요?
네. 이렇게 일단 닫고요. 음, 뭐나.
까먹었어요?
아니요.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어주세요.
조금 얼만큼이요?
그냥 조금 넣어주세요. 그 다음 숟가락으로 휘휘 저으세요.
네.
휘휘 이렇게 거품이 많이 보일 때까지 저어주세요.
네.
그 다음 인공눈물을 만, 인공눈물은 많이, 인공 눈물은 많이 짜면 어, 빨리 굳고 많이 안 짜면 많이 안 짜면 찐득찐득하고 많이 안 굳어요.
인공 눈물. 그러면 적당히 짜야 되나요?
그거 아직 못 잡았습니다.
얼마나 넣으셨나요?
저요?
네.
이십 그램이요.
그만큼이 이십 그램인지 어떻게 알죠?
전 원래 알아요. 이제 사십 그램 넣어야지.
팔이 아프겠, 팔이 아플 것 같아요.
네? 안 아파요. 이건 끈적끈적한지, 끈적끈적 안 한지를 알아볼 수 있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냄새는 어떤가요?
네. 아, 냄새는 안 좋은데 향이 들어가야 돼요.
향은 뭘 넣어요?
어, 향은 아무거나 넣어요. 초코, 초코향도 있고 딸기향도 있고 버블검 향도 있고 그 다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
우리, 나, 저는 그런 향이 집에 없는데 그럼 어떡해요?
저도 집에 향이 없어요.
그럼 안 <laughs> 넣으시는 건가요?
네.
뭐예요? <laughs>
이렇게 됐는지 손으로 확인하고 어, 많이 안 되면 좀 인공눈물을 더 넣어줘도 돼요.
얼만큼 넣어요?
마음대로요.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정확하게 알려주실 순 없나요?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많이 어, 이렇게 많이 넣을수록 미끌미끌해져요.
음, 그렇군요.
그 다음 많이 안 넣을수록 끈적끈적해져요.
네.
그래가지고 적당히 넣는 게 좋습니다.
네. 언제까지 졌나요?
전 이제 다 좋았는데 왜 말하세요, 그걸?
화내신 건가요?
아니요. 이제 물기를 털어줄 거예요.
이렇게 물기를 물기가 없을 정도로 털은 다음 이거 이거 사인펜으로 여기 쿡쿡 찔러주세요.
무슨 색이에요?
핑크색이에요.
음, 예쁘겠네요.
네.
효경님은 무슨 색깔을 좋아하세요?
어, 하늘이, 하늘색이랑 핑크색이랑 노란색이랑 어, 그 다음 이렇게 좋아해요. 보라색도 좋아해요.
다 좋아하네요.
네.
가장 좋아하는 색깔 한 가지는요?
한 가지는 하늘색이요. 하늘색이요.
네.
근데 저기 말하잖아요. 시리 목소리 같아요.
전 사실 실이에요.
그래요? 이 정도를 뿌려준 다음 이건 손에 안 묻습니다.
손에 묻을 것 같은데요?
묻으면 알려줄게요.
묻었죠?
봐봐요, 안 묻었어요.
신기하네. 집중하셨네요?
원래 슬라임 만드는, 슬라임 유튜브 하는 사람은 다 집중해요.
그렇군요. 오늘은 왜 유치원에 안 가셨어요?
음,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해서 유치원, 유치원 가는 거가 달라졌어요. 저는 어, 월, 화, 금만 가요.
아, 뭐 엄청 잘하시네요.
넣고 섞으세요. 섞고 섞고 사인펜을 옆에다가 놔둔 다음
그럼 완성인가요?
아니요. 한 가지가 남았어요.
뭔데요? 대망의 반짝이 가루군요.
네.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로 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뒷부분을 톡톡
또 얼마나 뿌립니까?
어, 예쁠 정도로 뿌리세요.
집에 반짝이 가루가 없으면 어떡하나요?
어, 사세요.
그거 얼마예요?
요거는 어, 알파몽고요.
어디서 팔아요? 얼만데요?
어, 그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직접 사신 거 아닌가요?
어, 우리 엄마가 샀어요.
전 돈이 없는데 어떡하죠? 돈이 없는 사람은 반짝이 슬라임을 만들 수가 없나요?
그럼 회사에 가서, 회사에 가서 돈을 버세요. 예쁘게 하려면 반짝이 가루를 많이 뿌려줘야 돼요.
돈을 안 벌면 슬라임을 만들 수 없나요?
네.
음, 속상하네요. 저도 만들고 싶은데.
그냥 돈 벌어서 만드세요.
완성인가요?
음. 이번에 많이 하면 이렇게 손에 묻습니다.
<laughs> 손에 안 묻는다 그랬잖아요. 손에 다 묻었네요.
괜찮아요. 손 닦으면 되잖아요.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요?
어, 우리 엄마는 안 혼나게 해가지고 안 혼나요.
아닌 것 같던데. 효경티비네 엄마 되게 무섭던데. 혼나지 않을까요?
안 웁니다. 이렇게 다 하고 반짝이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
와, 완성이다.
봐봐요.
바풍 좀 보여주세요, 바풍.
네. 어렵지만 보여줄게요.
어려운가요?
네.
와, 풍선껌 같아요.
바풍이 어려워요.
보고 싶어요.
어, 실패했습니다.
어, 실패인가요?
네.
만들기만 잘하시는군요.
네.
바풍 연습도 하셔야겠어요.
네.
끝인가요?
음, 네.
마무리 좀 해주세요.
네. 이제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무지개 색깔로 놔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게 제가 다 만든 겁니다. 이제 다 뚜껑을 닫고 뚜껑을 닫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세요. 제가 요거 무지개로 쫙 놓으면 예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영어 시간에 노래를 만들었, 노래를 불렀어요.
아, 갑자기 노래를 들려주시나요?
네.
들려주세요.
Red, yellow and blue and yellow and blue and purple. 까먹었다. Yellow and orange and blue, purple. Yellow and orange and blue, purple. It's rainbow, it's rainbow, beautiful rainbow in the sky. It's rainbow, it's rainbow, beautiful rainbow in the sky. Red and orange and blue, purple. Red and orange and blue, purple. It's rainbow, it's rainbow, beautiful rainbow in the sky. It's rainbow, it's rainbow, beautiful rainbow in the sky.
와, 슬라임도 잘 마시, 잘 만드는데 노래도 잘 부르시네요.
근데 제가 이걸 어, 인공, 인공 눈물을 많이 짰나 봐요. 이게 바닥에 놓으면 이렇게 미끄러져요.
음, 딱딱하게 굳어버렸군요.
어, 제가 음, 밥,
그게 슬라임을 만드는 팁이네요.
네.
인공눈물 너무 많이 무-, 넣으면은 딱딱하게 굳어진다.
제가 노란색 만들었는데 바풍 해볼게요.
네.
이렇게 먼저 동그라미를 한다.
과연 이번에는
근데 이걸 살살 늘려야 돼요. 음, 안 그러면 세게 늘리다가 여기가 빵꾸 나서 못합니다.
실패! <laughs> 연습 좀 더 하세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